안녕하세요. 시니어를 위한 꼭 필요한 정보 시니어 전성시대입니다. 전국민 대상 재난지원금이 또 발표됐습니다. 따끈따끈하게 발표된 새로운 지원금 소식인데요. 일명 전국민 위드 코로나 방역지원금입니다. 그런데 이 지원금 시작도 전에 참 말도 많고 탈도 많습니다. 재난지원금이 또 나오니 좋다는 의견도 있지만 선거용 현금 살포다 뭐 이런 주장들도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떻게 된 일일까요? 이번 지원금은 그동안 지급됐던 지원금과는 비슷한 듯 또 다릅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이번 지원금의 목적이 무엇인지, 누가 언제 얼마나 받을 수 있는지 오늘 하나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십일월부터 위드 코로나가 시작이 됐습니다. 우리 시니어님들의 일상생활에는 어떤 변화가 찾아왔나요? 가을 단풍 나들이를 다녀오신 분들도 계실 거고, 오랜만에 가족 또 친구들과 만나 외식을 즐긴 분들도 계실 것 같습니다. 이처럼 조금씩 원래 일상으로의 회복을 하고 있지만 아직은 그래도 조금은 불안한 게 사실입니다. 그러다 보니 젊은 층들은 외부 활동을 많이 늘리지만 시니어님들의 경우에는 아직까지 조금 조심스러워 하시는 분들도 많으신 것 같은데요. 이런 와중에 재난지원금 소식이 또 들려왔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이 이재명 당대선 후보가 주장한 전국민 재난지원금 추진을 공식화한 건데요. 위드 코로나로 이제 일상생활도 회복하고 있는데 갑자기 웬 또 재난지원금인가 생각하는 분들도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런지 이번 재난지원금은 그동안엔 없었던 명칭을 쓰고 있습니다. 일명 방역지원금이라고 부르는데요. 단계적 일상회복이 시행되더라도 마스크 등 개인 방역이 필수적인 만큼 방역물품 비용을 국가가 지원해준다는 취지에서 이와 같은 명칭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즉 이번 지원금은 고통 감내에 대한 지원금도 아니고 소비 진작을 위한 것도 아니고 방역물품을 지원하기 위한 지원금이라는 얘기입니다. 단계적 일상회복이 이루어지도록 추진하는 지원금이라는 건데요. 그렇다면 얼마나 지급해줄 예정일까요? 이 지원금을 처음 주장한 사람이 이재명 후보인 만큼 당초 이재명 후보가 주장한 바에 따르면 일 인당 최소 삼십만 원에서 오십만 원은 지급해야 된다고 했습니다만 현실적으로 고려했을 때 그보다는 더 줄어든 일 인당 이십에서 이십오만 원씩 지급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래도 기대했던 것보다는 많은 것 같습니다. 방역지원금이라고 해서 마스크값 정도 나오려나 했는데 지난 국민지원금만큼이나 전 국민을 대상으로 통 크게 또 지원을 해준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 걱정하는 분들도 많으실 겁니다. 도대체 돈이 어디서 썩어나서 자꾸 주느냐? 세금만 더 걷어가는 거 아니냐? 뭐 이런 걱정들 당연히 할 수 있는데요. 민주당에 따르면 올해 초과세수 십 조에서 십오조 원을 활용해서 방역지원금 재원을 마련하겠다고 합니다. 즉 대략 십이조 원가량으로 예상되는 올해 초과세수를 올해 걷지 않고 내년으로 미뤄서 그 돈을 가지고 연초에 일 인당 이십에서 이십오만 원씩 나눠주겠다는 거죠. 원래 올해 납부가 예정되었던 초과세수 중 내년으로 미룰 수 있는 항목으로는 유류세, 부가가치세, 소득세 등이 있는데 이걸 현재 내년으로 미루는 걸 검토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초과세수를 활용하면 국채 발행 없이 전국민 방역지원금이 가능하다고 하는데요. 이러한 상황이다 보니 반대 의견도 나오고 있습니다. 다른 당에서는 이게 세금 깡과 다른 게 뭐냐? 국가 재정을 정치자금으로 쓰려는 발상이다. 뭐 이런 이야기들도 하고 있습니다. 또한 기획재정부와 국세청도 난감해하고 있는데요. 여당 후보의 정치적 이해관계 때문에 임의로 세금 납부 시점을 미뤄주는 나쁜 선례가 될 수도 있다는 게 그들의 입장입니다. 즉 올해 납부해야 할 초과세수가 내년으로 연기가 되어 늦게 거두게 되면 이자 수입이 줄어드는 등 정부가 손실을 입게 된다는 건데요. 원래는 세금 늦게 내면 가산세도 물리는 마당에 국가재정법을 피하기 위해 납부를 유예하는 건 납득이 어렵다고 정부 관계자가 이야기하기도 했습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우리 시니어님들의 의견도 자유롭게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내년 일월에 방역지원금 이십에서 이십오만 원이 지급되면 어떻게 사용할 수 있을까요? 현재 논의 중에 있는 사안이긴 합니다만 사용처 제한 없이 지역화폐로 지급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그동안에 지급됐던 재난지원금은 사용처에 제한이 있어서 대형마트도 안 되고 백화점도 안 되고 뭐 여기저기 안 되는 곳들이 많았잖아요. 그런데 현재로서는 사용처 제한은 없지만 지역화폐로 지급을 해서 지역화폐 사용 가능한 업종에서 사용하도록 하겠다는 입장인 것 같습니다. 물론 아직 정확하게 정해진 건 아닙니다만 이런 방향성을 제시했으니 아마 이렇게 결정될 가능성이 상대적으로 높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측을 해봅니다. 또한 일각에서는 이번 방역지원금 추진과 관련해서 결국 선거용 현금 살포가 아니냐 뭐 이런 이야기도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국민들이 비판을 하니까 재난지원금이라는 이름에서 방역지원금이라고 이름만 살짝 바꿔서 밀어붙이는 거 아니냐, 재원도 명분도 없다라는 의견도 보이고 있습니다. 국민들의 반응도 제각각인데요. 그동안 지원금을 줘서 너무나 유용하게 잘 썼다. 또 지원해주는 거 대찬성이다. 이런 의견들도 있고요. 다 우리가 낸 세금이다. 좋아할 거 하나도 없다. 이런 의견들도 있습니다. 현재 의견이 팽팽한 상황에서 우리 시니어님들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의견이 궁금합니다.
네, 오늘은 새롭게 지급될 예정인 전국민 재난지원금, 일명 방역지원금에 대한 정보 알려드렸는데요. 아직 말도 많고 탈도 많지만 어쨌든 지급이 이루어진다면 많은 국민분들께 꼭 힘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이번 지원금에 대한 우리 시니어님들의 의견은 어떠한지 자유롭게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내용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